근데 감히 허경영 앞에 탈취물 전쟁을 해? 탈취물을 위해서 나는 그냥 텔레비 못 나오게 하고 저거만 다 나가? 그럼 후보로 뽑질 말지. 돈 받지 말지. 왜 육천만 원 받아놓고 나는 텔레비 안 내줘? 맞아 맞아. 나도 대통령 후보로 육천만 원 내서 이 사람들아. 근데 왜 텔레비 안 나와? 왜 안 내줘? 텔레비 공중파는 우리 공중의 건 맞지? 사유물이야? 여야 정당의 사유물이냐고. 이거 앞으로 고쳐야 됩니다. 음. 내가 오죽하면 말이 안 나와. 인간들이 하는 이 부도덕한 행위, 이 불공정한 행위에 입에서 말이 안 나와. 음. 왜 허경영 여론조사에서 허경영 지지한다니까 끊어버리냐. 이걸 가지고 선관위 따지러 갔어. 그래 안 그래? 그거 조사한다는 말은 안 하고 그건 누구한테서 들었냐, 어디서 들었냐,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우리가 가만 안 있겠습니다. 이랬으면 거기서 소환 불이나? 그런 거는요, 말도 꺼내지 마세요. 당신들은 그냥 가세요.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이 있나. 바로 그만, 그만이야 그만. 저거는 월급이 제때제때 나오고 국민의 혈세로 조용하게 사는데 왜 시끄럽게 하냐 이거야. 귀찮다는 거야. 하, 이거 참나 원. 맞아 맞아. 넘어짐에 으뜸이니. 아까 으뜸 말고 뭐라 그랬어 성경? 앞제비. 나는 그런 말은 쓰질 않아. 그냥 으뜸이니. 맞아 맞아. 넘어지는 것이 으뜸이야. <laughs> 정말 겸손한 자와 함께 마음을 낮추는 것이, 하심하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그보다 그것보다 나으니라. 나으니라. 좋아 안 좋아? 중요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올바로 살아라. 이걸 성경에서 이, 이, 이게 잠언에 하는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이런 걸 배워가지고 생활에 옮기니까 세계 최고의 부자가 유대인들이야. 그뿐이 아니야. 유대인들이. 이런 잠언이나 이거는 예수가 한 말이 아니고 예수가 오기 이전의 말이야. 음. 음. 설사 예수가 이런 말을 했어도 예수도 이런 말을 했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이런 문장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내가 이런 걸 수십만 개를 외우고 있는 사람이잖아. 어, 여러분들은 이런 걸 안 보고 외울 수 있어요.
그래, 애들한테 알려줘야지. 그래 안 그래요? 음. 성인들의 말은 틀린 것이 별로 없어요. 알았죠? 종교만 다르다 뿐이지 석가나 예수나 갖다 같이 한자리에 앉혀놓으면 진짜 서로 친해. 맞아 맞아. 괜히 제자들이 지금 너 종교는 틀렸어, 우리 것만 최고야 이 짓을 하고 있지. 그래 안 그래? 그러나 나는 이 와가지고 이런 거 다 인간들이 한 말, 성자들이 한 말 두루두루 이야기해야 하네. 응? 복수미지나 화자원이다, 화수미지나 복자원이다 이런 말 해야 하네. 이게 초등학교 때 내 입에 사서삼경이 달달달달 외우면서 내 행동이 내가 내 행동을 거울처럼 보지 보고 자랐겠죠? 내 행동을 검사하고 내 행동을 내가 스스로 체크하고 내 행동을 내가 채찍질 했겠죠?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어디 있노? 응. 그 사람 보고 사기꾼이다? 아이고, 나는 어지러워서 말이 안 나와. 내가 삼십 년 전에 저출산 우리나라 망한다고 그랬어. 내가 뭐 나가라 뭐 들어가라 뭐 그게 영 초 만에 이루어지죠? 척척 달라지죠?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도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는 세계예요. 어? 심장 수술하다가 심장이 탁 멈추네. 전자기계로 막아가지고 일, 사면 그 사람 심장이 익어버려. 한 다섯 번, 세 번 이상 하면 심장이 통닭처럼 익어버려. 그래서 그걸 의사가 마음대로 안 해. 그럼 심장이 멈추면 우리 내한테 공부한 사람들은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강체가 되라. 심장 뛰어라. 그러면 되나 안 되나? 그걸 의사가 붙들고 해야지. 손을 안 대고 하면 안 돼. 나는 손을 댈 필요 있나 없나? 나는 안 대도 되지만 여러분은 이걸 잡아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의사는 환자를 잡은 상태에서 강체가 되라. 심장 뛰어라. 이래야지. 그럼 위급상을 넘길 수가 있는 거야. 그렇겠죠? 음. 음. 그래서 우리 정치인들은 이 농공행상을 하나라도 얻기 위해서 지금 굵은 교만한 행동을 하고 있죠? 거만한 행동을 하고 있죠? 맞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거만과 교만은 겸손의 적이야. 겸손. 알겠죠? 겸손한 자는 당장 복수미지나 화자원이가 돼. 거만한 자는 화수미지나 복자원이가 되고. 복은 자동으로 멀어져. 화는 당장 오질 않아. 화수미지나. 숫자가 아직 숫자야. 화수미지나. 숫자가 아직 숫자야. 화는 아직 오지 않았으나, 에?
화는 아직 오지 않았으나, 화는 아직 오지 않았으나, 화수, 화는 오지 않았으나, 미지, 아니 미자, 다다르지 않았다. 그죠? 화는 당장 오지 않아. 화수미지나. 복은 자동으로 멀어진다. 복자원이라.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성경이나 유교나 불교에 있는 것들, 그거 올바른 것들은 종교를 초월해서 나는 다 이야기해 주죠. 굉장히 내가 많이 해줬지. 예, 꼭 필요할 때만 내가 이야기해 주는데 오늘은 이 불공정 선거를 비유한 거야. 음, 알겠죠?